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세상에서 제일 넓은 나라 톱텐 빠르게 알아볼까요? 일 위는 러시아. 전쟁 중이라 바빠. 땅덩이가 무려 천칠백구만 팔천이백사십육 킬로미터. 아시아부터 유럽까지. 이 위는 캐나다, 단풍국기 휘날려 구백구십팔만 사천육백칠십 킬로미터. 무스도 넓어서 길을 잃었대. 삼 위는 미국, 세계 경찰 구백팔십삼만 삼천오백십칠 킬로미터. 바다 건너 슈퍼맨도 날아다녀. 사 위는 중국, 패권 꿈꾸지 구백오십구만 육천구백육십 킬로미터. 만리장성부터 우주까지. 하지만 인터넷은 차단돼. 오 위는 브라질, 축구의 나라 팔백오십일만 오천칠백육십칠 킬로미터. 축구는 기본, 하지만 땅은 넓은데 에어컨이 없어. 육 위는 호주, 캥거루의 나라 칠백육십구만 이천이십사 킬로미터. 너무 넓어서 코알라도 집을 잃어버렸대. 칠 위는 인도, 향신료 날리는 카레장 삼백이십팔만 칠천이백육십삼. 기차가 미로야. 팔 위는 아르헨티나, 메시의 나라 이백칠십팔만 사백 킬로미터. 소고기 냄새가 솔솔. 구 위는 카자흐스탄, 초원의 나라 이백칠십이만 사천구백 킬로미터. 마지막 십 위는 알제리 이백삼십팔만 천팔백이십칠 킬로미터. 사막과 바람이 쿨쿨. 우리나라는 백구 위지만 십만 킬로로 알차게 살아. 북한이랑 합치면 팔십사 위 이백이십삼만 야. 꽤 크네. 얼른 통일돼야겠는데.